달려와요.
아니, 왜 이렇게 늦게 오셨어요?
어. 컨디션이 안 좋아서 못 들어갔지.
그래요? 감기, 감기 걸렸어요?
감기는 아니고 너무 피곤했나 봐.
응. 아유, 그래요.
<laughs>
아, 그래서, 아니, 오신다고도, 네.
어, 오늘 왜 이렇게 이뻐?
머리 뒤 잘라가지고. 안녕하세요.
어, 예쁘다.
고생하셨습니다. 아니에요.
안녕하세요.
아니, 오늘 크리스마스니까 드리려고 초콜릿, 하트 모양 초콜릿을 사왔건, 사왔는데, 여기까지 왔는데 안 계신 거예요.
음,
그래서, 아, 오늘 못 오셨나 보다.
음,
그래서 안에 그 스태프들한테 말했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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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하셨어요.
잘하셨어, 잘하셨어.
잘하셨어요.
<laughs>
고맙습니다.
네.
네.
크리스마스니까.
어, 몸이 아주 아픈 건 아니죠?
그래서 아, 나 오늘 왔다가 내일도 가야 돼서 인천을.
예, 예, 예.
내일도 가야 돼.
아, 내일도?
응.
아,
우리 사 층 꼭대기 저 구석이 짜리겠지만 그래도 내일이 더 가야 될 것 같아서.
잘 보인대, 사 층도.
내일, 뭐, 저는 거기 처음 가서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더라고요.
국내 최대 경기, 저, 공연장.
어마어마한 거야.
아니, 저 내일 제 노래 못 부르고, 샤방샤방이랑, 그래요?
잘 어울려요. 샤방샤방 진짜 샤방샤방 진짜
<laughs>
그래요?
샤방샤방이에요. 또.
아, 샤방샤방, 그, 네 명 가수가 같이 합동 공연을 하는데, 저는 샤방샤방하고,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하고, 마지막 무대 때 같이 올라가서 같이 뭐 놀면서 끝나고 그러더라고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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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응. 그럼 한 곡만 하고 끝나는 건 아니구나.
그렇게 한, 한 번 하고, 그리고 맨 마지막 엔딩 무대 때 가수들 다 같이 올라와서 한 곡 하고, 네, 그리고 끝날 것 같아요.
혼자는 한 곡 하고, 어.
아, 오늘, 오늘 잘했는데.
아, 안타까워.
금방 물어볼게.
네.
어.
<laughs> 아, 그래요.
당첨도 됐는데.
얘기를 해버렸다.
아, 오케이.
<laughs>
패스. <laughs>
아무튼, 너무 너무 고맙습니다.
도윤이 감기는
아, 감기 아직도 조금 열이 오르락내리락 하는데요. 약을 먹고 있, 있어요.
이렇게,
네, 그 조그만 애한테 주사 놓고 항생제 먹이고 이게 조금 마음이 안 좋아요.
아, 아.
근데 일단 약 먹고 나니까 잠을 잘 자가지고 그 사 일 동안 잠을 못 잤어요.
어, 약, 약 때문에 자는 거지.
네. 근데 잠을 푹 자고 나니까 애가 깼을 때 활발하더라고요.
풀라고 그러니까 아프다.
음, 그러니까요.
한번 아프면 커요.
백 일이 딱 되는 날부터 아팠어요. 버튼 누르듯이 딱 그때부터 기침을 콜록콜록 하더니 병원 갔는데 막 뭐 감기인데 뭐 모세 기관지염으로 넘어갈 것 같다 뭐 그런 얘기 하더니 결국에는
이겨내네. 아이고, 진짜.
사 일 동안 잠을 잘 못 잤어요. 그래서 아유, 정말.
<laughs> 그렇게 키웠다.
그러니까요.
<laughs>
아유, 진짜 어떻게 이렇게 키웠지.
<laughs>
아, 얼마나 큰 거 같지?
아유,
<laughs> 세상에. 아들도.
정말 대단해요, 진짜. 아유, 정말. 저도 아프니까 얼른 가서 또 일해 보겠습니다.
응, 우리 내일 봐요.
네, 감사해요, 와주셔서.
아유, 어, 공연도.
너무 많이 다시, 다시, 처음부터 다시. 녹화 버튼 안 눌렀대.
아, 아, 보셨어요, 지금?
처음부터 다시 찍어야 돼.
안녕하세요, 성민입니다. 여러분들 트롯 이공자 성민입니다. 아, 여러분 크리스마스 재밌게 잘 보내시고 행복하고 따뜻하고 모두가 즐거워지는 그런 하루가 되시길 바랄게요. 네, 여러분 이제 조금 있으면은 이천이십오 년 일사년 이십오 년이 이제 해가 밝으니까 마음에 뭔가 마, 굳은 다짐 같은 걸 이제 준비할 시간이 좀 필요해요.
제대로네.
그러니까 크리스마스 지나고 이제 나는 뭘 이루겠다, 새해에는 뭘 하겠다 굳게 다짐을 하면서 저는 이십오 년에는 식스팩 한번 도전하겠다.
오!
<laughs>
오,
아, 까짓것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어,
오!
멋지다.
이십오 년에 여러분 목표, 어떤 목표 세울지 잘 고민하시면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오!
안녕.
와, 제대로다.
제대로 찍었네.
와, 되게 잘 찍으신다.
<laughs> 그래요?
어?
네, 네, 되게 잘 찍으시네요.
잘 나왔어요? 아, 다행이에요.
되게, 어,
<laughs> 저는 근데 셀카 똥손이라서 사진만 찍었다 하면 욕을 먹거든요.
아니, 되게 잘 찍으세요.
에이, 본판이 잘났는데 뭘.
아유, 아니에요.
맞아. 아무렇게나.
얼굴 그렇게 쓰려면 자기 주라고 막 그러더라고요.
그렇죠. 그죠?
어. 나도 탐나네.
<laughs> 네,
<laughs> 가요? 내일 봐요.
아, 네.
저는 이제 들어갈게요.
내일 몇 시에 출근해요, 그러면?
내일 저 다섯 시 반까지 가서 리허설 하고
일찍 가시겠지.
음.
서울 와서 준비 다시 하고
아.
오.
열두 시에 가서 본 리허설 다 하고 본, 예, 예, 예.
아, 새벽 다섯 시 반?
아.
오, 깜짝 놀랐어.
그 여섯 시부터인데 무슨 다섯 시 반에 리허설 하나 그랬어.
에, 새벽 다섯 시 반까지 오라고 하더라고요.
아,
어머, 빨리
아, 출근을 못
와,
봐야겠다.
보겠구나.
그래서 한 네 시 반, 네, 네 시엔 출발을 해야 돼가지고.
와.
네, 저
어이, 갔어.
가세요, 가세요.
먼저 들어가겠습니다.
예, 육아 출근 화이팅!
화이팅!
응.
아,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<laughs>
네, 내일 봐요.
들어가세요.
응.
안녕히 가세요. 네, 다음에 또 봬요.
머리 이뻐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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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걱정. 화이팅.
크리스마스.
메리 크리스마스.
메리 크리스마스.
내일 봐요.
내일 또 봬요.
내일 봐요.
네, 안녕. 아유, 너무 짧게 만나서 아쉬워. 어, 진짜.
가요.
가세요.